자, 여러분, 오늘은 아주 맛있는 해물볶음밥을 간단하게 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게 지금 어쩔 수 없이 일본말로 이야기가 되는데 노바시 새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노바스가 당기다고 노바시가 당김인데, 새우를 잡아가지고 껍질 까서 당겨서 냉동시켜서 저희들이 이제 수입을 하는데, 이거는 come from 베트남에서 왔는 겁니다. 자, 요거를 지금 썰어서 바로 해도 되지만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하게 되면은 식감도 좋고 그러고 볶음밥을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뒤에 요 껍질 좀 까겠습니다. 자, 이런 물 펄펄 끓습니다. 여기 넣어서 한 2분만 데쳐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2분 뒤에 뵙겠습니다. 2분 뒤에 뵙겠습니다. 스톱해라. <laughs> 스톱. 자, 1분 30초, 2분 다 되어갑니다. 이렇게 꽃이 핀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꺼내면 됩니다. 어이, 왜 이리 잘 안 돼요? 스톱. 오늘 말 잘 안 듣습니다, 폰이. 자, 이제 이번에는 발문어라고 불리는 동해에서 올라오는 낙지 비스무리한 야들야들한 이 발문어도 제가 끓는 물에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정말 야들야들하게 정말 맛있습니다. 자, 이제 다 됐지? 짠. 자, 이것도 물 끓으면은 2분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낙지처럼 생긴 발문어도 데쳤습니다. 너무 오래 데치면은 안 됩니다. 한 2분에서 3분 정도, 양에 따라서 다 차이는 납니다. 자, 이거 지금 이제 썰어 가지고 후라이팬에 밥과 같이 볶으면 끝입니다. 오늘 스톱이 잘 안 되네요. 희한하네. 폰 바꿔야 되나? <laughs> 플리즈 스톱. 야, 오늘 진짜 이상하네.
자, 여러분 지금 <clears throat> 전부 다 썰었습니다. 당근 있어야 될 당근이 없어가지고 안타깝네요. 양파, 새우, 그 다음에 낙지과 발문어. 이제 밥하고 볶습니다. 자, 이상 끝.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간할 때는 정말 자신 없으면은 시중에 파는 굴소스 한 숟가락 넣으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웬만한 레스토랑 해물볶음밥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결국 음식은 재료니까요. 우리가 재료는 좋잖아요. 자, 저는 이 간장하고 소금 약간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참기름 약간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접시에 세팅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이 없어서 안타깝지만 그래도 아주 맛있게 잘 지었습니다. 자, 역시 음식은 재료다. 이상 해물볶음밥 끝!